오늘은 용서하지 않는 종의 비유라고 알려져 있는 말씀을 살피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 상처 주는 사람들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상처가 쌓이면 미움이 되고, 또 그 미움이 쌓이면은 나중에는 원수가 되고, 그렇게 인생이 엉망이 되어갑니다. 가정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고, 또 부부 간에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부모 자식 간에도, 또 형제와 형제 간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교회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나죠. 목장 안에서, 전도회 안에서, 또 각 사역부서 안에서. 이런 것 때문에 상처를 받고 미움이 너무 커서 교회를 옮겨봐도 또 계속해서 그와 같은 일들이 가는 곳마다 생기게 됩니다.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죠. 직장에서도 그렇고 또 사회생활 하는 곳에서도 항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미움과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사탄의 종노릇하면서 인생이 엉망이 되어감에도 불구하고, 또 육체적 병까지 얻음에도 불구하고 해결할 방법을 얻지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답은 용서하는 것인데 오늘 주의 말씀이 그것을 얘기해 주고 있죠. 이것이 쌓이고 쌓입니다. 인생이란 것이 상처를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또 상처를 받게 되면 미움이 생기게 되어 있고, 또 원한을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이 올 때마다 우리가 용서하고 또 용서하고 용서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근데 먼저 이 비유를 살피기 전에 이 비유를 들으면 생기는 의문이 있습니다. 어, 용서해야지 우리도 용서받는다라고 말씀하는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했는데 이건 또 행위로 구원받는 것인가? 우리 공로로 구원받는, 용서하는 행위로 구원받는 것인가? 그런 의문을 가지게 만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 보면 이 의문이 나와 있죠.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자, 우리가 형제를 마음으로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용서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그럼 용서가 철회되는가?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고 성령께서 떠나시지 않는다고 했는데 우리가 마음으로, 입이 아니라 마음으로 진실로 용서하지 않으면 그럼 우리가 용서가 철회되는가? 그런 의구심이 들죠. 성도님들, 이 말씀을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고 행위로 구원받지 않는다고 늘 배워왔는데, 근데 이 말씀을 딱 보면은 의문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잠깐, 잠깐 이 일단 이 비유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자꾸 용서하라고 용서하고 말씀을 하니까 제자 베드로가, 제자들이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베드로 가가지고 몇 번 용서하면 되는지 물어봐라, 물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우리가 다 율법적 사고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은혜의 사고관이 아니고 율법적 사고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율법적 사고는 딱 숫자 정해야 되고요, 카테고리 정해야 됩니다. 이웃을 사랑하라. 어디까지가 이웃입니까? 딱 정해야 됩니다. 그럼 내가 할 수 있습니다. 행위로 의를 얻으려고 하죠. 용서하라. 몇 번 하면 됩니까? 그럼 내가 할 수 있는데 일곱 번. 원래 유대인들은 세 번 용서하라 했습니다. 세 번 용서하라. 한 번 용서해주고 두 번 용서해, 세 번째 용서 struck out. 그 다음 이방인처럼 여겨라. 그런데 베드로는 더 나갔죠. 유대인들은 세 번이었는데 베드로는 일곱 번입니다. 완전 수 일곱. 일곱 번 주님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이 정도 용서하면 용서했다라고 여겨주시겠습니까? 하고 물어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엄청나죠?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일곱에 완전수 일곱에 완전수 칠십을 또 곱했습니다. 무한대입니다. 무한대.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용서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천국 비유를 하시는 거예요. 일만 달란트 빚진 신하가 왕의 소환을 당합니다. 일만 달란트는요, 삼십 조입니다. 삼십 조. 어마어마한 돈이죠. 왕은 빚을 갚, 빚을 갚으라고 어, 얘기합니다. 빚, 빚을 갚는 것이 공의죠. 빚진 자에게 빚 갚으라고 말하는 것은 정의고 공의입니다. 남의 돈 빌려가놓고 안 갚는 것은 죄죠. 죄인에게 죄값을 치르라고 말하는 것은 공의입니다. 정의입니다. 반드시 죄값이 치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갚을 능력이 없습니다. 삼십 조입니다. 불가능합니다. 평생을 일해도 갚을 수가 없습니다. 이십오 절 보시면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러면 지금 내게 있는 것, 소유물, 또 아내, 자식들 다 노예로 팔아서 그것으로 충당하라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절대절명의 위기입니다. 사형 선고나 다름이 없죠. 그러자 임금 앞에 무릎을 꿇고 자비를 구합니다. 말미를 주십시오. 제가 갚겠나이다. 어떻게든 빚을, 갚, 빚을 갚을 테니까 말미를 달라고 호소합니다. 그러나 불가능합니다. 갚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한다고 할지라도 삼십 조를 갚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자 이 왕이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어마어마한 일을 행해 주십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종의 요청을 뛰어넘어서 은혜를 선포합니다. 이십칠 절 보시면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탕감해 줍니다. 없는 것으로 하겠다. 너는 자유롭게 살아라 하고 놓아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신하가 나가다가 자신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나게 되죠. 백 데나리온, 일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입니다. 백 데나리온은 한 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삼백만 원 빚진 자를 만나자 멱살을 잡고 빚을 갚으라고 얘기합니다. 공의를 요구한 것이죠. 정의를 요구한 것입니다. 빚을 졌으면 빚을 갚아야 됩니다. 빚을 갚으라! 그랬더니 이 삼백 데나리온 빚진 자가 말미를 달라, 내가 갚겠다 하고 자비를 요청합니다. 그러나 이 탕감받은 종은요, 자비가 없습니다. 옥에 그대로 가둬버리고 다 갚을 때까지, 돈을 가지고 올 때까지 그 감옥에서 나가지 못할 것이다 하면서 옥에 집어넣습니다. 이 모습을 보았던 신하들이, 다른 신하들이 왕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죠. 그러자 왕이 대노해서 다시 불러들이고 용서를 철회합니다. 빚을 갚으라고, 공의를 집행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꼭 행위 구원처럼 들립니다. 우리가 용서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구원이 달려있는 것처럼. 근데 왜 이렇게 오해를 하게 되냐면요, 우리 세상 사고방식을 가지고 성경을 보고 세상 사고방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임금하고 하나님하고 나하고 일만 달란트 계산하고 또 나하고 다른 사람하고 백 데나리온 계산하는 거하고는 별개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이것이 바로 세상 사고방식입니다. 그러나 절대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이 비유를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과 천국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계산은요, 이웃과 우리 간의 계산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는 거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거하고는요, 분리되지 않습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생명의 삶 첫 번째 강의 서론 생각나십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동전의 양면이에요. 세상 사고방식은 하나님과 사랑은 하나님과 사랑이고 이웃과 사랑은 이웃과 사랑이지 라고 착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절대 신앙을 이해 못합니다. 하나님을 이해 못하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랑과 관계가 끼어져 있는 거죠. 아무리 헌금을 많이 하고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아무리 자기 몸을 불태워서 하나님 앞에 바친다 할지라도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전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신앙이 좋다라고 말할 때는 뭘 봐야 한다고 얘기했죠? 그 사람의 신앙 행위를 볼 것이 아니라 이웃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섬기는가 관계를 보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는가 하고 우리가 이웃을 용서하는 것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다는 것을 내가 믿는다면 나는 반드시 내 이웃을 용서하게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한다라고 선포할 때는요, 그건 단순한 선포가 아니라 우리의 변화를 포함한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한다고 말할 때는 반드시 우리 안에 내면의 변화가 있어서 남을 용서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서하라고 요구하시는 거예요. 이미 마음이 용서하도록 변화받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용서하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지 않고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으면 하나님께서 사랑할 능력을 부으셨기 때문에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웃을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용서할 능력을 부으셨기 때문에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기도문에 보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소서. 이 부분도 그냥 우리의 자연적 사고방식, 세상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보면 무슨 말이야 이게? 이해를 못해요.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달라. 꼭 행위 구원처럼 들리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때 주기도문 설교할 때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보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을 제가 믿음으로 저 또한 제 이웃을 용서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를 용서하소서. 이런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주기도문에도 용서가 나올 만큼 이 용서라는 것은요, 믿음과 긴밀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웃을 용서하지 않으면 그 믿음은 가짜입니다. 이웃에 대해서 원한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그 믿음은 진짜 믿음이 아니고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무늬만 크리스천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요, 이분법적 사고가 있습니다. 용서받는 것과 용서하는 것을 분리해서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책임을 분리해서 생각합니다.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하니까 그러면 내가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네? 이렇게 딱 말이 나오잖아요. 바로. 이게 다 세상 사고방식이거든요. 믿음과 행위를 분리시켜버립니다. 믿는다면 반드시 행위가 나오게 되어 있는데 분리시키죠. 칭의와 성화가 각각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롭다함을 받았다면 반드시 의로운 행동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 분리해서 생각합니다. 나무와 열매를 분리할 수 있습니까? 분리할 수 없습니다. 나무 없는 열매 없고 열매 없는 나무가 없는 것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용서를 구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용서하지 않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천국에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은 진짜 열심히 열심히 하시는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사와 헌신은 없는 분이 있습니다. 가짜입니다. 가짜. 이런 게 많아요. 이분법적인 생각들이. 진실, 진실로 회개함, 회개에 이르지 못한 것이죠. 그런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기도원에서 그렇게 주여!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나는 죽고 주님이 사십시오. 간절히 부르짖고 간절히 부르짖고 간절히 부르짖고 그렇게 눈물 흘리며 기도하셨던 분들이 집에 가는 차량에서 자리 다툼으로 막 서로 싸운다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이 믿음을 어떻게 이야기하겠습니까? 이건 가짜입니다. 가짜입니다, 이거는. 심각하게 자기 믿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나는 정말 믿고 있는가? 나는 주의 용서를 정말 믿고 있는가? 왜 그러면 이렇게 분리되는가? 하나님이 나를 얼만큼 사랑하시고 얼만큼 용서하셨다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혀 깨닫고 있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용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는다면, 그걸 진짜 그것을 믿는다면 변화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모른다는 것이죠. 일만 달란트 빚진 종은 자신이 빚이 얼마인지 어느 정도 탕감을 받은 것인지 전혀 가늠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자신의 힘으로 도무지 갚을 수 없는 빚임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말미를 주세요. 내가 갚겠습니다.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인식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갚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행위를 해도 우리는 주님 앞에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몸을 불태워 드린다 할지라도 우리 죄값을 치를 수가 없습니다. 절대 갚을 수가 없죠. 삼십 조입니다. 삼십 조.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사형 선고입니다. 나만 죽는 것이 아니라 내 집안 식구까지 모두 팔아야 합니다. 내 죄가 내 집안 식구에게까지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 소유에까지 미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이 기다려준다고 참아준다고 갚을 수가 있는 것이 아니죠. 그런데 주님이 다 갚아주셨어요. 다 갚아주셨어요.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완전히 사라지게 만드셨습니다. 다시는 기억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는 이것 때문에 저주를 내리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다시는 이것 때문에 심판을 내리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엄청난 빚이 탕감된 것입니다. 앞으로 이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라 하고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성도님들, 죽다 살아나는 거예요. 사망 선고를 받았다가 살아난 것이죠. 그런데 이 일만 달란트 빚진 신하는요, 어제나 오늘이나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용서받기 전과 용서받은 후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자기 돈독이 올라와 있고 자기만 생각하고 남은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은 것이죠. 성도님들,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과 우리가 용서하는 것은 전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같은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용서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것 때문에 스스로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암을 만들고 있습니다. 스스로 영적으로 사탄에게 묶여 지내고 있습니다.
용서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쌓여왔던 분들 있지 않습니까? 미움이 좀 쌓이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용서를 풀어놔야 됩니다. 남편에 대한 용서를 풀어놔야 되고, 시어머니에 대한 용서를 풀어놔야 되고, 부모님에 대한 용서를 풀어놔야 되고, 또 목장 생활하다 보면 조금 미운 틀 바뀌는 사람들이 있죠. 용서하셔야 됩니다. 전도회 생활하다 보면 미운 틀 바뀌는 사람들이 있죠. 용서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흐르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아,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